어제 하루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방송사별로 정리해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립니다. 주요 헤드라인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JTBC가 뽑은 헤드라인은 3자 대결에서 한덕수가 경쟁력을 보였지만 출마에 대해선 절반이 넘는 국민이 부정적 입장을 보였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검찰이 6개월 만에 무혐의 결정을 뒤집고 서울고검이 직접 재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주표 편지와 BP 패밀리 진술 등 증거가 충분하다는 지적에도 불구하고 기존엔 무혐의 처분이 방폐가 됐으나 헌법재판소도 수사 의문을 지적한 만큼 이번 재수사로 의혹이 해소될지 주목됩니다. 3부 체크 의혹도 함께 검찰로 넘어갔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을 앞두고 의문의 선임안이 등장했고 김건희의 국회 불출석 사유서엔 심신쇠약이 기재됐습니다. 이재명은 모든 3자 대결에서 50%에 근접한 지지율을 보이며 경쟁력 1위는 한덕수로 나타났으나 한덕수 출마가 부적절하다는 응답이 58%로 과반을 넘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 적합도 1위는 한덕수였고 그의 출마 여부가 대선의 주요 변수로 꼽힙니다. 윤석열 신당에 대해선 78%가 부적절하다고 답했고 절반 가까이는 청와대로 돌아가야 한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이틀 뒤 민주당의 최종 후보가 결정되고 오늘은 마지막 토론이 진행됩니다. 싱크탱크로 불리던 조직이 돌연 활동을 중단했고 국민의힘 경선은 정책 토론 없이 거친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한덕수 대행의 다음 주 출마 선언이 유력하게 점쳐집니다. 대납 의혹과 관련해 홍준표 측근 2명이 출국 금지됐고 국회를 찾은 문재인 전 대통령은 검찰권 남용을 직격했습니다. 전한길은 석 달 넘게 경찰 보호를 받으며 선동을 이어갔고 류희림 방심위원장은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정부는 7월 패키지 협상을 추진 중이며 미국 재무부는 다음 주 방한합니다. 트럼프가 K조선을 협상 열쇠로 부상시켰고 코엑스에서 화재가 발생해 강남 한복판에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해킹 사고로 SKT 전 고객 유심이 무상 교체될 예정이고 딸 사진까지 이용한 전공의 괴롭힘 사례도 드러났습니다. 소박한 나무관이 바티칸 밖 안식처가 되었고 납북자 가족들은 접경지 사정을 알면서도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MBC가 뽑은 헤드라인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대선 허위 발언 의혹에 대해 검찰이 수사에 돌입했습니다. 대선 당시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 발언이 허위였는지 고발인 조사가 시작되며 김건희 여사 본인은 도이치모터스 사건 재수사 대상에 올랐지만 명품백 수수 의혹은 재수사에서 제외됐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대법원에서 공범들의 유죄가 확정되며 김 여사 기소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한편 윤 전 대통령의 공천 개입 의혹을 뒷받침할 녹취가 추가로 존재하는 것으로 확인됐으나 검찰은 아직 확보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대통령실에는 무속인 전성배 씨의 처남 몫으로 들어간 행정관이 여전히 근무 중이라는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통일교 전직 간부가 김건희 여사를 통해 캄보디아 사업 로비를 시도했다는 의혹의 검찰 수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원 사주 의혹으로 경찰 수사를 받던 류희림 방심위원장은 돌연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윤어게인 신당 창당을 추진하며 청년 교회 유튜버 결집으로 정치 세력화를 도모하는 구상이 드러났습니다. 한편 이재명은 호남 농민들의 숙원인 양곡법 관철을 공약으로 내세우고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나 검찰을 비판했습니다.
한동훈과 홍준표 맞짱 토론에서는 과거를 소환하며 난타전을 벌였습니다. 국민의힘은 전광훈 목사와의 선긋기에 나섰고 이재명 후보는 박스권을 뚫으며 39일 앞으로 다가온 대선에서 지지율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국회에서 검찰의 기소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한미 2+2 협상에서는 해석 차이가 있었지만 미국이 한국 조선업 협력에 큰 만족을 표하며 조선업이 협상 카드로 부상했습니다. 서울 코엑스에서는 대규모 화재로 1000여 명이 대피했으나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고 SKT는 유심정보 유출 사태로 전 고객 대상 무료 교체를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군 식당 돈을 가로채는 사기 사건이 발생해 주의가 요구됩니다. SBS가 뽑은 헤드라인은 건진법사 전성배 씨가 사비를 들여 양재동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공식 캠프를 운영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김 여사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한 차례 무혐의 처분을 받았으나 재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비공개 조사와 관련해 헌법재판소의 지적도 이어지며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미 양국은 7월 초까지 관세 폐지와 산업협력 등을 포함한 7월 패키지 일괄 합의를 추진하되 방위비 분담금과는 연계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관세와 투자, 경제안보 등 핵심 쟁점이 어떻게 조율될지 주목됩니다. 한편 중국이 미국산 반도체 관세를 철회하면서 미중 반도체 치킨 게임에도 변화가 예고됩니다. 민주당은 한덕수 총리에게 공직자의 책무를 강조하며 싱크탱크 해체 가능성을 언급했고 한홍 토론에서는 3시간 격렬한 맞대결이 벌어졌죠. 안철수, 이준석 이공계 연합 토론에서는 층간소음 공약이 화제가 됐습니다. 국민의힘 계엄 사태에 대한 뉘우침 연설이 탄핵 정국의 변곡점이 될지 관심이 쏠리고 국민의힘 4강 이후 지지율 변화도 눈길을 끕니다. 국회를 찾은 문재인 전 대통령은 부당기소와 검찰권 남용을 비판했습니다. 서울 강남 코엑스에서는 화재로 1,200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있었고 코레일 간부가 자녀 결혼식의 직원들을 가마꾼으로 동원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문이 열린 차에서 옷을 3번이나 갈아입은 도둑 사건, 유심 무상 교체 정책에도 현장 유심 부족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20시간 만에 12만 명이 교황을 조문한 가운데 매일 장례미사가 엄수되고 류희림 방심위원장은 일신상의 이유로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개와 고양이의 음식점 출입 허용을 두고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며 음주뺑소니 김호중 씨는 2심에서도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KBS가 뽑은 헤드라인은 계엄과 탄핵 책임을 둘러싼 치열한 공방 속에서도 단일화에 한 목소리를 낸 한동훈, 홍준표 후보의 맞수 토론이 주목받는 가운데 김문수 후보는 층간소음 문제 해결을 위한 공약을 안철수, 이준석 후보는 AI 등 미래 정책연대를 강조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농업 강국 실현과 주택 공급 확대를 내세우며 민주당의 새 후보는 검찰 개혁 필요성을 강조, 검찰청 폐지와 중대범죄수사처 신설 등 강도 높은 개혁안을 내놓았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퇴임 후 처음 국회를 찾아 최근의 계엄 사태를 반동, 퇴행의 시간이라 규정하며 민주당 정부의 역사적 책무를 강조했습니다. 한미 양국은 첫 관세 협의에서 7월 초 일괄 합의 추진의 뜻을 모았고 조선업이 통상협상의 핵심 지렛대로 부상, 대규모 투자와 기술 협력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미중 관계에선 미국의 기류 변화와 중국의 조용한 보복 철회 움직임이 감지됩니다. 개인정보 유출에도 불구하고 미흡한 대응이 지적됐으며 홈플러스는 1년 전부터 회생자문을 받아온 사실이 드러나 검찰 수사가 임박했습니다. 김건희 불기소 결정 번복과 재수사, 고가 목걸이 청탁 의혹, 변호사 선임계 제출과 공개 소환 여부 등 각종 의혹이 이어지고 문 전 대통령의 뇌물수수 혐의 사건이 오늘 배당됐습니다. 류희림 방통위장은 건강 문제로 사의를 표명했고 서울 코엑스에서는 대형 화재로 1000여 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SKT는 보안 강화를 위해 유심 무료 교체 정책을 시행하며 음주 뺑소니 혐의 김호중은 2심에서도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반려동물 음식점 출입 허용을 두고 우려가 제기되고 노키즈존 확산 방지 조례는 찬반 논란이 뜨겁습니다. 멸종위기 점박이물범은 백령도 상징으로 부각되고 강남 어린이 정신건강에 적신호가 켜진 원인 분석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요 헤드라인 뉴스는 JTBC 뉴스룸과 MBC 뉴스데스크, SBS 8시 뉴스, KBS 9시 뉴스 헤드라인을 알려드립니다. 전해드린 뉴스 헤드라인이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